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네, 저희 오늘 러블리즈 슈키라에 왔습니다. 저 오늘 수정이랑 듀엣 불러요.
사실 제가 불러야 되는데 아쉽게도 아 제가 목 상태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네, 아쉽네요. 미존이랑 못 불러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또 고음이 또 예술이에요. 맞아요. <laughs> 나중에 언니 목 상태만 좋다면 언니랑 둘이 듀엣 한번 해요, 같이.
합시다.
응, 응.
키씨 음, 이쁘게 들고 있어요?
네. 제가 좀 각도를 잘 몰라요. 제가 셀카 잘 못 찍어가지고.
자, 이렇게 들어야 뭔가
셀카의 여신님이 들어주셔야죠.
셀카 사기꾼이거든요.
아, 셀, 아, 셀기꾼.
셀기꾼이라고. 자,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음, 오늘 슈키라 임하는 각오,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어...
<laughs> 왜 말을 못해요?
별거 있겠어요?
아, 우, 화이팅!
라디오 하면 저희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러블리즈가 데스티니로 들어왔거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슈키라와 저희는 운명인가 봐요.
그런가 봐요. 당신은 나의 지구.
넌 나의 지구야. 내 하루의 의미. 네, 그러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이따 봐요. 안녕.
어, 된다.
요로롱.
목소리가 이상해요. <laughs> 막내인데 목소리가 이상해요.
아, 막내인데.
소리가 어떻게 합니다.
오늘 할
할머니예요, 할머니. 아, 너무 팬사인회를 열심히 해서.
네, 저희가 바로 방금 전에 영등포에서 팬사인회를 하고 왔어요.
네. 오늘 굉장히 바쁜 날이었죠.
네, 열기도 뜨거워서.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 막내 예인 양이 팬분들한테 엄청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목이 이제 나갔어요.
네. 네.
<laughs>
저 목소리만 들어가는 라디오에 결국 이런 목소리를 하게 됐지만 그래도 네, 잘
괜찮아, 매력적이에요.
허스키한 목소리.
들어주세요. <laughs> 자주 나오지 않는 목소리예요.
그 목소리로 매력 어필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
<laughs> 잘 간직해두세요. 아, 말하면서 목이 너무 아파.
그 목소리로 뭔가 성대모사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야.
누구 해볼까요?
김예림 선배님.
애미야, 밥 좀 갖고 와라.
아이고야.
아.
이번에 이특 선배님이랑 같이 하게 됐는데 정말 기대가 되고요. 정말 진행도 잘해주시고 너무 저희한테도 다정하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라디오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오늘 라디오 화이팅 합시다.
네, 오늘 슈키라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특 선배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즈 진 예인입니다.
야.
같이 하기로 했잖아.
아, 아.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이특이 선배님과 려욱 선배님이 또 같이 그때 공연을 하셔가지고 네, 만났었거든요.
맞아요. 일본 공연.
근데 인사를 드렸었는데 너무 밝게 인사해주시고 후배를 사랑해주시는 그 마음을 느껴져서 정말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멘트를 감사한 마음에 멘트를 썼습니다.
짱짱필게. 그리고 저희가 컴백하면서 주간 아이돌 나갔는데 거기서 김희철 선배님 만났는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슈퍼주니어 선배님들은 정말 짱이세요. 사랑합니다. 오늘 그래서 이특의 기특한 초대석 정말 재밌게 하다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정 언니와 케이 언니의 네, 라이브가 있으니까
안녕. 또 아름다운 노래 레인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Listen.